여러분 안녕하세요, 김케입니다. 워워워워워 아직 이불 속이라면 기상 no no해. 주간 기묘케 다 보고 일어나세요. 그리고 일어나서 짜파게티 먹거나 계속 자도 개꿀입니다. 정말 일요일을 즐기는 참된 컨텐츠 아닙니까? 네, 그래서 중간에 광고 있고요. 바로 들어갑니다. Go go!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이 연설 중에 총격을 받아 부상을 입었던 이 사건, 정말 난리도 아니었죠. 그런데 같은 날 맷 데이먼에게도 해프닝이 발생했습니다. 맷은 아내 루치아나와 네 딸과 함께 그리스의 미노코스 섬에 있었는데요. 현지 뉴스인 프로토테마와 K뉴스에 따르면 7월 13일 미노코스 경찰이 정체불명의 메일을 한 통 받게 됩니다. 미노코스의 인기 spot 네 군데에 폭발물을 설치했다는 내용이었죠. 그 중에 한 곳은 맷 부부가 있던 비치클럽 산타나였는데 경찰은 즉시 클럽으로 이동해 음악을 끈 뒤
여기 폭탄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빨리 나오세요.
라고 외쳐 이 소식을 들은 클럽 이용객들이 급하게 현장을 빠져나오던 순간 맷 데이먼이 발견된 겁니다. 물론 폭탄은 없었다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지 언론은 아주 냉정 침착하게 경찰에 협력한 맷 데이먼 부부를 칭찬했습니다. 맷 데이먼이 한때 제이슨 본으로 날려줬는데 이런 것쯤이야. 그러고 보니까요, 맷 데이먼 가족이 미노코스 섬을 상당히 좋아하고 자주 방문한다고 합니다. 지난 7월 10일엔 해변을 거닐고 산책하고 에게해에서 수영을 하거나 캐치볼을 즐겼고요. 휴가 초반 때는 단짝인 크리스 헴스워스와 엘사 파타키 부부, 크리스의 동생인 리암까지도 함께 지내고 있었습니다. 맷 데이먼 엄청 신나 보이죠? 찌뿌둥한 주말, 주간 기묘케 이후 산뜻한 계획이 없으시다면 지금 당장 인생을 웅장하게 만들어줄 손가락 중세 판타지 월드로 보내드립니다. 그것도 완전히 무료로. Raid Shadow Legends는 800종류 이상의 캐릭터 중에 나만의 영웅을 쑥쑥 키워서 어둠의 세력과 싸우는 무려 8천만 건 이상의 다운로드 수를 자랑하는 평점까지 미친 RPG 게임인데요. 처음에 종족을 고르고 튜토리얼을 따라가다 보면 느낌 빡 오죠. 뭐야, 조작이 너무 쉬운데? 게다가 각박한 현대인에게 딱 맞는 오토와 배속으로 빠르고 강력하고 화려한 비주얼의 전투를 밀고 가다 보면 나중엔 엄청난 보스들까지 등장해 도전정신 불타오릅니다. 모바일 PC 둘 다 지원해서 집에서도 밖에서도 여러분의 인생 삭제! 저처럼 진득하니 혼자 해도 좋고 온라인으로 판타지 대인관계 맺기도 가능! 캐릭이 좋으면 쭉 키워서 정예 파티에 넣고 캐릭이 좀 아쉽다 그럼 얘로 다른 정예 캐를 키울 수도 있고요. 여러분이 주간 기묘케를 보고 계시는 바로 지금 저도 누워서 이거 돌리고 있을 겁니다. 와와와와와 그냥 돌아가시면 섭하죠. 지금 바로 주간 기묘케 영상 속 QR코드나 영상 설명란의 링크로 들어가시면 초강캐 Tayrel이 포함된 starter pack 바로 증정! 그리고 레벨 25를 찍으면 또 다른 starter pack 또 증정! 마지막으로 72시간 이내의 프로모션 코드 MONKEYKING을 사용하면 전설의 영웅 손오공을 얻을 수 있습니다. 얜 적의 버프 스킬을 가져오고 적들의 모든 버프를 무효화하고 방어력도 미쳤네요. 아 뭐야, 전 이미 아이디 팔아서 못 받아요. Goddamn. 얼른들 받으십시오. 제 아이디도 보이시죠? 친구들과 클랜도 만들 수 있으니 게임 속에서 만납시다. 그럼 지금 바로 go go!
Raid Shadow Legends.
지난번에 많은 헐리우드 스타들이 민주당과 바이든 지지를 철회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렸죠. 대표적으로는 드웨인 존슨과 조지 클루니가 있을 텐데요. 지금 가장 입장이 궁금한 사람은 바로 줄리아 로버츠입니다. 줄리아는 버락 오바마와 힐러리 클린턴 등 항상 민주당 지지를 표명해왔고 이번에도 바이든 재선을 위한 다양한 활동을 해왔죠. 아마도 궁금하실 겁니다. 헐리우드 배우들이 지지하면 실질적으로 얼마나 선거에 도움이 되는지요. 대표적인 건 선거자금 마련입니다. 줄리아는 얼마 전까지만 해도 조지 클루니와 트럼프 진영을 견제하는 모금 활동을 전개하면서 2,800만 달러를 모아 자금 백업에 상당한 도움이 된 바 있습니다. 유명하고 화려하고 이미 다 아는 사람이니 신뢰도 가고요. 그런데 최근 바이든이 공식 석상에서 묘한 모습을 보이며
We have to do with, look, if we finally beat Medicare.
건강 상태를 우려하는 기사라든지 후보를 카말라 해리스 부통령으로 바꿔야 한다는 등의 목소리가 커지면서 그 기반이 흔들리고 있고, 얼마 전 LA 피콕 극장에서는 줄리아 로버츠, 조지 클루니, 바바라 스트라이샌드, 사회자 지미 킴멜, 버락 오바마 전 대통령까지 가세해 형세 역전을 위해 힘을 모았으나 조지 클루니가 7월 10일자 뉴욕타임즈에 바이든으로는 선거에 무조건 진다 라는 톤의 칼럼을 실었고,
Ladies and gentlemen, President Putin. President Putin. You can beat President Putin. President Zelensky.
직후 바이든은 우크라이나 젤렌스키 대통령을 푸틴 대통령으로,
And what concerns do you have about Vice President Harris's ability to beat Donald Trump if she were at the top of the ticket?
I wouldn't have picked Vice President Trump to be vice president, but I think she was not qualified to be president.
해리스 부통령을 트럼프 부통령으로 부르며 난리가 났는데 7월 13일 펜실베니아주 연설 중에 도널드 트럼프가 저격으로 부상을 입어
So we gotta move to the car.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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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완전히 판이 뒤집히고 있는 중입니다. 지미 팰런은 아예 투나잇쇼에서 바이든의 인지 능력을 농담 소재로 삼았을 정도.
President Biden has tested positive for COVID.
On the bright side, it's the first positive news he's had in months. Thankfully, Biden is expected to make a full recovery, and his doctor said that he'll be back to 60% in no time.
그래서 지금 조지 클루니만큼의 무게를 가진 유일한 여배우인 줄리아의 거취 표명이 관심을 얻고 있는데요. 아직까지도 메시지는 일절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과연 자신의 신념을 바꿀지 아니면 그대로 관철해 갈지 헐리우드 셀럽들이 장기말로 놓인 이번 미 대선판 지켜볼만 하겠죠. 벌써부터 트럼프가 헐크 호건을 앞세운 것처럼요. 이쪽도 참 오랜 인연입니다. 정말 오래된 드라마죠. 베벌리힐스 아이들. 국내에서도 선풍적인 인기를 자랑했었다는데 이 드라마의 주역 블렌다 역이던 셰넌 도허티가 7월 13일 53세의 나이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2015년에 유방암 진단을 받고 긴 시간 투병 생활을 해왔던 셰넌은 항암 치료와 절제 수술로 2017년에 완치 판정을 받았으나 2019년에 다시 재발했고 2023년 6월엔 뇌로 전이되어 큰 수술을 받았습니다. 그 와중에도 암 검진의 중요성을 알리는 캠페인 등 사회활동과 배우 활동도 쉬지 않았죠. 2019년에 리버데일엔 게스트로 나왔고 베벌리 힐즈 멤버들이 집결한 프로그램에도 출연한 바 있습니다. 그런데 잘 알려지지 않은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셰넌이 2011년에 결혼한 영화 제작자인 남편 커트 이스와리 앵코와 2023년 4월에 이혼을 신청하고 그동안 치열한 법정 투쟁을 벌여왔는데요. 얼마 전 입수된 법정 문서에 따르면 셰넌은 사망 전날인 7월 12일 배우자 부양비를 포기하는 문서에 사인을 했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이 문서엔 양측의 재산 등 각종 권리에 대한 서면 합의 항목이 담겨 있었죠. 이걸 이상하게 보는 시각도 있습니다. 커트가 사인한 날이 셰넌이 세상을 떠난 날이고 이달 초 셰넌이 남편이 부양비 지급 의무가 발생되기 전에 내가 죽기를 기대하면서 이혼 절차를 질질 끌고 있다 라고 말한 바 있기 때문입니다. 이에 커트 측 변호사가 이미 작년 10월부터 화해를 제안했고 해결책을 모색했다고 말했지만 셰넌은 이걸 부정했었죠. 하지만 이제 셰넌 도허티는 세상을 떠났고 남편 커트는 앞으로 나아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안젤리나 졸리가 브래드 피트 측에 소송 철회와 이 기나긴 배틀의 종결을 요청했다는 소식입니다. 애들부터 재산까지 아주 엉망진창이 될 정도로 두 사람은 그동안 싸워왔는데요. 지칠 때도 됐죠. 브래드 피트가 과연 소송을 철회할 것인가? 귀추가 주목되는 가운데 요 디테일 잠깐 보면요. 일단 철회해달라는 소송건은 프랑스 와이너리 건입니다. 브래드 측은 결혼하면서 안젤리나한테 지분 절반을 주면서 이걸 나중에 어떻게 할 때는 꼭 같이 의논을 한다고 구두 약속을 했는데 한마디도 없이 제3자한테 팔았다는 입장. 안젤리나는 원래 브래드한테 팔려고 했으나 브래드가 비밀유지 계약에 사인을 요구해서 거부했다. 자기 부정행위나 가정 내에서 학대한 걸 덮으려고 그런 것이다 라며 반박을 했죠. 그래서 올해 5월에 법원이 그럼 안젤리나는 그동안 8년분의 비밀유지 계약을 풀어라 라고 명령했고, 안젤리나는 오케이, 이건 일반적인 비밀유지 계약일 뿐 브래드가 나한테 내밀었던 와이너리 매각 때 준 비밀유지 계약사항은 차원이 다르다. 기꺼이 주겠음. 그 대신에 2016년에 비행기에서 브래드가 애한테 폭력 일으킨 뒤에 자기 위기관리 팀원들과 주고받은 메시지랑 멘탈 테라피 받은 내용도 다 내놔라 이렇게 나온 겁니다. 그러니까 브래드는 와, 이건 분명 와이너리 재판이었는데 이걸 이혼 재판으로 만드네. 법원에서 각하해 주십시오 라고 요청. 안젤리나 측은 브래드가 문서 공개를 쫄려하는 거다. 소송 철회 안 하면 우린 우리대로 브래드가 잘못한 증거를 계속 찾을 수밖에 없다. 이렇게 된 겁니다. 듣고 보니까 무승부로 하지 않을래? 이런 느낌이 아니죠. 그냥 여기서 적당히 끝내는 게 너한테도 좋아 이런 느낌입니다. 자, 남아있는 건 브래드 피트의 결단입니다. 저 같으면 그냥 끝. 요즘 할리우드에서 가장 무섭게 치고 나가는 중인 상승세 쩌는 배우는 바로 글렌 파월인데요. 그에게 새로운 목표가 생겼다고 합니다. 돈을 버는 것도 더 유명해지는 것도 아닌 대학교에 가는 거라죠. 글렌은 곧 텍사스 대학교 오스틴 캠퍼스에 들어가서 영화 학위를 취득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물론 영화 촬영 때문에 캠퍼스로 등하교하는 건 어렵겠지만 원격 수업만큼은 빠지지 않을 거라는데요. 학교로 돌아가고 싶은 이유는 부모님이 좋아하셔서 라고 합니다.
말 나온 김에 어제 공개된 글렌 파월의 트위스터스 영상 놓치시면 안 되겠죠. 지난주에 메인 소식이었죠. 알렉 볼드윈의 재판이 판사의 전권으로 기각되었고 이제 더 이상 같은 건으로는 검찰 측 기소가 불가능한 상태인데요. 이제 역공이 시작됩니다. 알렉은 산타페 카운티 보안관 아덴 멘도자와 캐리 모리스 검사를 상대로 거액의 소송을 제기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이미 시작됐죠. 이번 주에 알렉 측은 상대방들에게 두 건의 보존 통지문을 보냈는데요. 즉 검사와 보안관은 촬영감독 하리나 허친스의 총격 사망 사건과 관련된 모든 증거 자료, 조사 과정, 기소와 관련된 이메일과 문건들, 문자 메시지, 컴퓨터 하드디스크 등등 모든 자료를 그대로 보존하라는 의미입니다. 다 들여다보고 엎어버리겠다는 거죠. 뿐만 아니라 보안관과 검사 간의 모든 의사소통 내용까지 알렉 볼드윈과 관계된 건 전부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난 재판 이후 알렉은 이 과정을 도왔던 사람들과 조촐한 파티를 열었고 이 자리에서 촬영을 하는 걸 보면 리얼리티쇼 또는 자신의 사건을 다룬 다큐를 기획하고 있음을 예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이건 엄청난 돈이 되겠죠. 자신의 사진을 인스타에 올리며 주위 사람들과 팬들에게 감사하다는 말을 할 정도로 이젠 여유가 생긴 알렉 볼드윈. 앞으로 엔터테인먼트로의 화려한 복귀와 법적인 복수가 시작됩니다만 알렉에게도 검찰이 사건을 과장하고 증거를 은폐했다는 사실을 증명하는 것이 쉽진 않을 거라는 게 법조계 전문가들의 분석이네요. 조니 뎁. 전처 엠버 허드가 가정폭력을 당했다며 워싱턴 포스트에 글을 쓰면서 조니는 자신의 명예가 훼손되었다며 엠버에게 소송을 걸어 영국 진흙탕, 미국 진흙탕을 오가다가 승소한 게 엊그제 같은데요. 현재는 영국 런던을 거점으로 예술가 겸 뮤지션으로서 아주 정력적으로 활동 중입니다. 그런 조니에게 열애설이 떴습니다. 재판 이후에 열애 소문이 있긴 했었죠. 바로 런던에서 활동하는 변호사 조엘 리치와 염문설이 있었는데요. 2018년에 조니는 자신을 와이프 비터, 아내 폭행남으로 묘사한 영국의 타블로이드지 더 선지를 상대로 소송을 건 적이 있었고 이때 이 재판을 담당했던 변호사가 바로 조엘이었습니다. 그때도 분명 사귄다는 소문이 돌았지만 곧바로 헤어졌다, 원래부터 심각한 사이는 아니었다 라는 등의 보도가 잇따르면서 둘의 관계가 발전하진 못했었죠. 그 후에도 눈에 띄는 변화도 흔적도 보도도 없었던 데다 2024년 5월에 피플지의 한 관계자가 등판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최근 조니는 건강과 행복을 우선시하고 있습니다. 정말 바쁜 나머지 로맨스를 나눌 상대는 찾을 겨를도 없을걸요. 이렇게 조니의 연애 스위치는 완전히 꺼져버린 것인가 싶었지만 드디어 데일리메일의 일보로 로맨스 상대가 공개되었습니다. 프라하를 거점으로 활동하는 러시아인 모델로 뷰티 살롱을 경영하는 율리아 브라소바와 조니가 데이트를 즐기고 있다네요.
율리아의 나이는 28살, 무려 33살 연하 되겠습니다. 때는 2021년 8월 체코 카를로비바리 국제영화제에서 처음 만난 두 사람은 서로에게 강렬하게 이끌려 지난 2년간 세계 곳곳에서 데이트를 즐겨오고 있다는데요. 조니가 엠버와의 재판에 승소한 직후인 2022년 7월 시점에도 뮤지션 고 제프 벡의 프라하 콘서트 때도 두 사람이 함께 있는 모습이 목격되었습니다. 최근엔 런던에서 헬기를 타고 내리던 광경이 이렇게 카메라에 포착되었네요. 율리아가 은근 SNS에서 티를 냈다는 설도 있습니다. 올해 초 자기 인스타에서 팬들과 Q&A를 진행했는데 여기서 좋아하는 배우가 누구냐는 질문에 조니와 서로의 다리에 손을 올린 사진을 공개하면서 JD라고 말했다죠. 율리아의 뒤를 좀 파보니까요. 러시아 지방도시 출신이긴 하지만 실은 러시아의 국립대인 MGIMO 모스크바 국제관계대학교를 졸업한 재원으로 이 학교는 외교관과 러시아 정보기관 요원, 비즈니스 리더와 국가공무원을 배출하는 소위 엘리트 학교로 알려져 있습니다. 율리아의 부친은 구소련군 출신으로 조니 뎁보다 4살 연하이고 율리아도 조니 뎁의 딸인 릴리 로즈 뎁과 불과 3살 차이일 뿐 2년 동안 만나고 전 세계 각지에서 꽁냥꽁냥 데이트를 즐겼으면서 서로 남친이네 여친이네 이렇게 말하진 않는다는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재판으로 인생의 많은 부분을 날린 조니, 잃었던 행복을 만회하고 있는 거겠죠. 네, 오늘은 여기까지. 지금 보시는 영상은 토론토에 내린 폭우로 드레이크의 집이 물에 잠겨있는 모습입니다. 우린 이불 속에 있고요. 자, 바로 어제 영화 트위스터스 총정리 영상이 공개됐죠. 미국을 덮친 역대급 토네이도의 위용을 미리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기묘케 팟캐스트 필름보이즈도 많이 사랑해주시고요. 곧 재밌는 영상들 속속들이 공개되니까 채널로 자주 놀러오세요. 지금까지 주간 기묘케 케이지였습니다.